오늘은 닌자고 시즌 십오 크리스탈 라이즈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미니 피규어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닌자들의 기본 폼과 골드폼을 비교해보겠습니다. 닌자들의 기본 폼은 시즌 십일과 유사한 모습이지만 시즌 십일에 비해 닌자들이 전체적으로 깔끔해졌으며 통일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골드폼의 경우에는 일반 디자인에 덧대어져 있는 디자인으로서 골드파워로 인한 형태인지 단순한 갑옷을 입은 모습인지는 시즌 십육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엔알지 닌자 피규어입니다. 시즌 원과는 다르게 갑옷을 입은 형태이며 마침 골드 드래곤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마 시리즈의 불꽃날개와 유사해 보이며 팔과 다리는 투명 브릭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다음은 로이드의 일반 폼입니다. 로이드 역시 닌자들과는 크게 다를 점이 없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죠. 다음은 골드 옴니 로이드입니다. 십 주년 기념 미니 피규어를 제외한다면 세 번째로 나오는 골드 피규어로서 다른 닌자들과는 달리 전신이 금색깔이며 도깨비의 형태를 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흥미롭네요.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스토리상의 로이드가 골드 파워를 다시 개방하고 도깨비로서의 모습까지 보인다는 점은 본편을 매우 기대하게 만드는 점 같습니다. 이번에는 무려 칠 년 만에 사무라이 X로 돌아온 니아입니다. 이번 시즌의 니아는 모종의 이유로 물의 닌자로서 활동할 수 없으며 사무라이 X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슈트의 색상은 붉은색과 파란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위에 금색깔의 디자인이 추가가 되어 매우 고급져 보입니다. 다음은 니아와 마찬가지로 오랜만에 드래곤 마스터로 돌아온 마스터 우입니다. 시즌 구와 다른 점이라면은 헬멧이 아닌 사카을 쓰고 있으며 전신이 아닌 일부의 갑옷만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전투복을 입은 우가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마돈입니다. 가마돈은 십 년 만에 두 가지의 팔을 가지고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거기에다가 도깨비의 모습을 가지고 나타나 이번 시즌에서의 활약이 제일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넬슨과 스칼라입니다. 넬슨이 피규어로 나오는 것은 이번이 세 번째인데 이번 시즌의 피규어는 닌자고보다는 히든사이드의 느낌을 더욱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닌자복은 없으며 일상복에 후드를 걸치고 전투를 할 때는 마스크로 입을 가리는 형태입니다. 스칼라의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외형이 도망자 신세였던 시즌 구 때보다 훨씬 깔끔해졌으며 금색깔의 보호대를 끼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루미입니다. 시즌 구 당시에 사망한 것으로 추정이 되었지만 어떻게 돌아왔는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어떻게 돌아올지가 상당히 궁금하네요. 눈 부분의 빨간 분칠은 동일하지만 어딘가 홀린 듯한 보라색깔 눈은 가지고 있다는 점이 차이점이며 복장은 마치 스토마미의 갑옷과 같아 보이네요. 마찬가지로 죽음에서 돌아온 미스터 이 역시 하루미와 비슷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으며 갑옷과 더 커진 헬멧이 인상적이네요.
스컬 소서러의 경우에는 마스크는 동일하지만 다른 빌런들과 같은 갑옷과 보라색깔의 슈트가 눈길을 끄네요. 아스피라는 복장은 물론 피부색까지 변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기술자는 기계팔이 드러나지 않으며 복장은 다른 빌런들과 동일하고 눈이 보라색깔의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후로 처음 나오는 흰색깔의 파이토 역시 상반신의 갑옷과 눈과 이마의 보라색깔의 빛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번 시즌 나오는 캐릭터들의 미니 피규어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